나 눈 빨개.
웃겨? 가방 넣어놔, 이제. 버스에서 그렇게 거울을 열심히 봐. 안 와.
엄마 이거
아, 이빨이 너무 힘들어. 내 책도 못 읽어주고 너무 아파.
괜찮은데?
약 병원 갔다가 도서관 가서 책도 좀 빌려오고 할까?
응. 이거 어떠, 엄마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음, 글자 적는 거야. 그럼 밥부터 먹어야지. 아, 여보세요.
아니 여기.
밥 다 먹어야 같이 나갈 거예요. 너무, 너무 뜨거워요? 아빠가 설거지 해줘?
응.
엄마가 설거지 하잖아. 아니야?
응.
빨리 나서라. 음, 눈찜질이나 열심히 하세요. 아, 드디어 꽃이 피기 시작했어요. 아, 꽃이 그렇게 보고 싶었는데 드디어. 라고 적혀있어? 돼지고기, 김치, 하트, 참치 액젓,
그 다음에 하트. 그 다음에 하트까지 꺼놨다.
된장, 음. 그리고 육수에다가 끓였어요.
봐봐, 하트 왜 조금 매워? 엄마 나.
저 작년에 딱 일 년 됐네. 일 년 전쯤에 아이가 다리 골절이 돼가지고 수술을 했는데 이번에 이제 수술하면서 넣은 보조? 받쳐주는 거를 빼는 수술을 하러 갑니다. 그래서 이불 챙겼고요. 그다음에 칫솔 치약. 그때 나와가지고 너무 목말라는데 물을 마시면 안 되고 해서 이게 그래서 입 죽여주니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랑 물병, 양말, 리, 수건, 마스크 짐을 챙깁니다. 많아졌어 더. 아기상어죠. 소녀 감성 종이접기도 있어. 포켓몬 접기. 피젯 시리즈? 뭐지? 페이퍼 윙스? 이건 아까 봤던 것 같은데 똑같은 거네. 아기상어 그려진 게 좋다 그랬는데?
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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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
저저저저 짱구스쳐. 어, 갑자기 티니핑 색칠놀이북을 뺐어요. 티니핑 색칠놀이북 안 하면 뭐 하려고? 안 돼, 그거는.
아, 싫어.
그게 왜 필요해?
싫어.
풍선 사러 왔잖아.
나는 이거 필요해.
그게 왜 필요해? 이게 애기들 약 같은 거 넣어서 다니기도 편하고 은근히 활용도가 높더라고요.
엄마,
아, 드디어 끝났다. 어, 또 하면 어떡해. 요거 제일 맛있을 것 같은데? 스트로베리 요거트 생크림 케이크?
나는 그렇게 맞아.
근데 초코 생크림 케이크도 맛있어 보인다. 이 케이크 아니잖아. 네 생일날에는 해줄게. 딴 사람이 가져가면? 와, 생일밥 해야 되는데, 생일밥 해야 되는데 지금 이게 부러졌어요. 와. 그래도 간단히 저는 조금 있어야죠. 생일인데. 그리고 이거는 다른 냄비.
헐, 이건 또 뭐야?
음, 고기까지 구워서 먹자. 어, 분명히 간장 구이인데 어, 탕이 된 것 같은 이 느낌? 잘못 느끼는 건가? <laughs> 탕이 된 것 같은. 음, 생일 하자.
근데
아이, 두 개씩 먹으면 되지. 이제 밥 하면 되지? 물도? 어, 물도 못 먹어, 내일 아침에는.
엄마야, 너?
몇 시까지 마실 수 있어?
어, 해줄게요.
왜 뜯어먹어?
어, 수, 이, 이 옷만 입어야 돼, 이 옷만.
이것만?
응.
이거 큰.
어쩌다가 재밌어? 내가 니 때문에 못 살겠다, 못 살아. 음, 그냥 참치마요. 참치마요 이거면 되려나? 어? 참치마요도 있네. 베이컨 참치마요? 그냥 참치마요? 오, 씨, 커피 진짜 비싸다. 진짜 백 년 만에 커피다. 또 무려 락토프리. <laughs> 맛있게 먹어. 기본 김밥인데 나쁘지 않아. 흘리지 않게 조심히 먹어. 아, 삼각김밥은 예쁘게 먹기가 힘들거든. 흘리는 게 더 많아.
엄마.
어? 이러고 편의점을 왜 가? 진짜 애기다, 애기. 젤리를 치워주세요. 김치. 이거 미역줄기인가? 생선구이가 메인이래. 물김치는 여기 기본 메뉴야? 아니야, 물김치 안 나올 때도 있었잖아, 저번에.
저번에 했는데.
맛있게 먹어. 야, 고칼슘 두유래, 고칼슘 두유. 데이올 못한 우리들, 데이올 못한 우리들, 이열있네, 이열있네, 이열있네.
택시가 안 잡혀요. 택시가 일 층으로 가보자. 일단 본관에서 한번 잡아보자, 택시를.
이거 안 나오냐?
치즈 불닭볶음면. 힘들 때는 치즈 불닭볶음면 하나 먹어줘야지. 와, 이게 사천 원이야? 비싸다.
사천 원이
와.
다 너무 먹으면 못 먹잖아.
음.
야, 이거 어떤 맛이야?
네. 애기들이 봄소풍 간다. 귀여워. 아직 집에서 전염병이 떠나지 않아가지고 수건을 삶고 있습니다. 널어야 하는 빨래, 개벼야 하는 빨래, 그리고 삶기고 있는 수건들. <laughs> 와, 빨래 진짜 많다. 매일매일 하는데 이 정도예요.